여러분, 오늘 힘들고 어려운 설교지만 여러분들이 종됐을 때 아들 예수의 고난과 피로 여러분들을 자유하게 했습니다. 자유하게 한 이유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방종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갈 의지 가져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려고 하는 목적지에 같은 목적을 두어라 이거예요. 거기로 가는 길은 한 가지, 예수 고난 예수 피를 인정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것을 인정하는 믿음이 네 속에 있냐? 그 믿음이 내 안에 있음을 감사로 올려드려라 해요. 나는 갈 수 없는 자였으나, 알 수 없는 자였으나, 생명 없는 자였으나 아들 예수 고난과 희생으로 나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을 허락하여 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해라. 감사해라. 경제 불황 속에서도 해라 이게. 가난 속에서도 해라 이게. 막혔는데 해라 이게. 묶였지만 해라 이게. 해라 해라. 그것을 하나님이 받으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 행위를 통해 내가 아들 예수 죽여 묶여 있었던 자에게 자유를 줬던 이 자유를 이 아이들이 인정하고 있구나. 그 자유는 우리를 자유하게 해요. 이게 진리입니다. 어떤 자유? 감사를 올리려고 하는 것을 묶고 매이는 데서 자유하게 합니다. 감사를 올려 붙이려고 하는 것을 묶는 게 많잖아요. 질병, 저주, 가난, 뭐 돈 문제, 진급 문제, 매출 문제, 이런 게 나를 묶잖아요. 여기서 내가 자유하게 해줄게. 이게 자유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매여서 못 가고 묶여서 못 가고 아파서 못 가는 나를 예수 고난과 예수 피를 통하여 예수 고난 예수 피를 인정해 그 믿음을 통해 자유하게 해주셨다고요. 구원해 주셨어요. 왜? 영원한 영생을 향하여. 지금 저는 그 예수 고난 예수 피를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영생을 같이 바라보고 있어요. 목적 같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길을 내가 가야 되겠는데 어느 길인지 몰라. 그런데 예수의 고난과 피의 희생을 감사해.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야. 이게 그 유일한 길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온 거 아닙니까? 예수 피가 이루어놓으신 거룩한 주일, 그걸 기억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게 우리가 영생하는 길이에요. 영생하는 길. 이 길이 아프다고 막히고 막히고 가난하다고 막히고, 아니. 자유는 그런 게 아니에요. 자유는 누군가의 희생에 의하여 나에게 얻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희생을 기억한다면 자유는 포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는 건 자유예요.
광야에다 갖다 놨어요. 이젠 자유해라 이게. 내팽개치는 게 아니에요. 예수가 길이고 예수가 진리고 예수가 생명된 것만 니들 몸에 나타나게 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목적지를 향하여 예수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것만 믿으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이 경제 불황 속에서 주일 성수 쉽지 않죠. 여러분 십일조 쉽지 않죠. 그런데 그거에 지지 말고 하나님께 올려 붙이라 이거예요. 감사 올려 붙이라고. 예수 고난 예수 피로 나의 길되고 진리되고 생명 되신 예수 고난 예수 피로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어도 나에게 자유를 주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영생을 갈망하고 있음을 십일조로 올려 붙여라 이거예요. 주일 성수로 올려 붙여라 이거예요. 갈망하고 있음을 올려 붙여라, 올려 붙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자유를 목숨 걸고 지키는 걸 보시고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진리. 그렇게 애굽에서 나왔어요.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냥 나온 거 아니잖아요. 아들 예수의 고난과 피를 보고 나왔잖아요. 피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시작된 겁니다. 여기 이해되시면 아멘이죠. 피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시작된 거예요. 이스라엘이 피를 통해 시작하자마자 피의 값을 인정하는 만큼 뭐가 생기겠어요? 가나안에 대한 꿈이 생기죠. 그 피를 보고 시작된 나라가 목적지를 향해 가죠. 갈 때 동안 그냥 갑니까? 땅에 기업을 줘야 되잖아요. 피를 보고 기업을 약속한 거예요. 자, 여기가 여러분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그런데 우리가 지금 기업에 문제가 생겼죠. 장사가 안 돼, 매출이 안 돼, 경제 불황이야. 지금 문제가 생겼죠. 자녀. 이거 자녀 어떻게 길러낼 거예요? 이 자녀 어떻게, 응? 건달만 뜰 거예요? 아니잖아요. 여기 대한민국과 민족을 위해, 가정을 위해 무궁한 영광을 돌리는 아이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들어내야죠. 그럼 공부 안 시킬 거예요? 공부시켜야 되겠죠. 여러분 학원 안 보낼 거예요? 보내야 되겠죠. 여러분 땅에 기업하는데 여기저기 안 찾아다닐 거예요? 찾아다니라고 말이에요. 공부도 시켜주고 머리 터지게 좀 해라고 좀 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피 흘려놓고 기다리시는 날이 있다. 주일, 수요일, 예수 피 흘리신 안식일, 금요일. 그 우린 금요를 목요로, 이 세 날은 예수가 피를 흘려놓고 기다리고 있다. 피를 흘려놓고. 제가 묻는 거예요. 그 시간에 뭐 하냐고. 수요일 8시부터 10시까지 그 시간에 뭐 하냐고. 집에서 너무 아파가지고 쉬어. 자, 말 안 하겠다 이거예요. 말 안 하겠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죠. 만약에 우봉 기업이야. 근데 이 우봉 기업의 바이어가 수요일 날 만나재. 수요일 날 만나는데 그 사람이 술을 좋아한대요. 여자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그걸 대접을 하러 갔어요. 왜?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일으켜 세우려고. 저 위에서 하나님이 웃어요. 저 위에서 하나님이 웃어요. 내 기업을 어떻게 그렇게 더럽게 키우냐고 말이에요. 내 기업을 내가 그런 돈 원하느냐? 설령 그거 놓치더라도 수요일 날 가라고. 이 기업이 피로 시작된 기업이라면 피를 기억하고 피를 기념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피를 노래하는 장소로 가라고. 피에 감사하는 장소로 가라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 바이어가 맺을 100억, 200억, 300억 이건 모르겠어. 이것을 잃어버리는 게 아까운 것이 오히려 감사로 변할 때까지 목숨 걸고 기도하라고. 그래야 하나님이 이놈이 목숨 걸고 자유를 지키는구나. 그 자유가 인도하는 진리의 곳 영원한 영생까지 이르는 걸 방해하는 질병저주 가난을 내가 해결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납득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자녀 하나씩 있는 거예요. 피로 시작한 거 아닙니까? 첫째는 예수의 피, 둘째는 어미의 피. 그 피로 그 자녀를 시작했어요. 피로. 여러분 그 자녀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 기도 열심히 해야죠. 공부 열심히 해야죠. 그리고 취직 준비도 열심히 해야죠. 사업 준비도 열심히 해야죠. 아, 돈도 밀어줘야죠. 가지고 있으면 온갖 빚 다 내줘야죠. 내줘야죠. 안 되면 양가가 다 잘 어떻게 해주든지, 어쨌든 뭐 2둔, 4둔, 8춘, 6춘 끄집어내서라도 다 해줘야죠. 그런데 그 자녀 피가 시작한 자녀 아닙니까? 피로 시작한 자녀 아닙니까? 그 자녀에게 기도를 가르쳐야죠. 예수 고난을 가르쳐야죠. 예수 피를 가르쳐야죠. 예수 고난과 예수 피가 그 자녀를 묶고 있게 해야죠. 예수 고난, 예수 피를 인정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한 영생에 인도하시기 위해 아들 예수 피 흘렸다는 거 가르쳐야죠. 그리고 그 피에 묶여 있게 해야죠. 그리고 피에 감사하게 해야죠. 피를 위하여 살아가게 해야죠. 나 우리 사랑하는 세연중앙 성도들이 제발 부디 오늘 에베소 2장 1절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왜 살리셨나를 알기를 바라요. 영생 때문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살리셨나? 아들 예수 고난과 희생을 통하여 살리셨다는 걸 제발 기억하길 바라요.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게 믿음이에요. 돌아서는 믿음, 회개하는 믿음이죠. 그거에 감사하는 게 영생으로 인도하는 믿음입니다. 영생으로 인도하는 믿음. 돈 내는 게 아니고 내가 당신의 뜻을 인정하고 당신께서 유일하게 파놓으신 예수 고난, 예수 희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있다, 있다. 그런 것을 방해하는 세상의 가난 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해 주신 은혜 앞에 내가 감사 올려 붙이고 있단 말이에요. 11조 올려 붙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힘들게 해도 내가 주일날은 쳐다도 안 보고 내가 주일날 나와 하나님 앞에 감사 붙여놓고 있다 이 말이지. 납득되실 수 있겠어요? 목숨 걸고 내가 이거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걸 하나님이 봐요. 내 아들의 희생과 피로 이루어 놓은 자유를 지키고 있구나. 자유라는 값을 알고 있구나. 자유하게 해라. 자유하게 해. 어디에 가든지 자유하게 해라요. 이게 요한복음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지니라. 기필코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이 고난과 피를 기억하는 믿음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주먹 불끈 쥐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고난과 예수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